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또 집단이 있죠. 바로 세계로 교회.
네.
이 세계로 교회는 애터미라고 하는 곳과 관련 있다고 전광훈이 폭로를 했습니다. 애터미가 원래 구원파의 다단계 회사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박한길 회장이 구원파 신도였다.
예, 예,
근데 본인은 계속 나는 탈퇴한 지 오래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95년도에 탈퇴했다고 돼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뭐 그 여부보다도 어찌됐든 저 애터미 같은 경우는 2000년대 중반에 그 이단 전문 잡지 있죠.
예, 현대종교
현대종교. 현대종교 상담이 엄청 많이 들어왔던 곳이에요. 애터미에 대해서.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애터미가 어떤 종교 세력에 들어가서 거기서 다단계를 하면서 사실 몸집을 많이 키웠고, 저는 개신교에만 그런 줄 알았는데 최근에 그 불교 신자랑 얘기를 하다 그 불교 쪽에서 약간 그 개신교로 치면 목사가 데려다 만 분, 예, 그런 <laughs> 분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불교 쪽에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 하더라고요.
예, 급, 예, 예, 예,
그러니까 종교 쪽에 많이 이렇게 손을 댔고 거기에서 이제 힘을 키웠는데, 애터미가 윤석열 후보 지지에 나섰다는 거는 이미 후보 시절부터 제가 계속 들었던 얘기예요.
예.
윤석열과 전광훈 사이에서 뭔가 다리 역할을 해주기를 원해서 그 중간 다리 역할로 부탁을 받았던 사람이 염지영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염지영 목사.
아, 예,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람이죠.
예,
근데 이 사람이 실제로 이명박 대통령 만들기에 힘을 썼었고, 그 사람, 이명박 라인의 어떤 그 국회의원들과 뭐 김은혜라든지 부산의 누구죠?
맞아요.
그 부산시장 박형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패밀리라고 하면서 실제로 개신교인들 막 규합해서 그렇게 뭐 행사 계속 만들고 윤석열 지지한다면서 사람들 뭐 그 규합해가지고 호텔에서 행사하고 어디서 행사하고, 근데 그 행사에 실제로 윤석열이 간 적도 있고요.
박현준, 예, 예,
그리고 김승규와 또 함께 있었고, 김승규 전 국정원장과 거기에 패밀리라고 하는 멤버 중에 그 이름을 올렸던 게 애터미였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애터미는 계속 뭐 그럴 때마다 우리 애터미는 뭐 정치적으로 뭔가 표명을 한 적이 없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런 제보가 계속 있었고, 실제로 애터미는 이번에 그 손현보가 만들었던 12.7 한국교회 그 총 뭐 연합 기도회 그 조직위 거기에 후원으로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예, 그거, 요거, 그쵸?
이게 그 왕성교회에서 손현보를 초청해서 그 이제 강사로 초청했을 때 거기에다가 요거를 같이 나눠주고 있었어요.
예,
여기 보시면 맨 밑에 보십시오. 후원회장 박한길, 애터미 회장.
여기 있죠? 박한길 장로.
네, 이렇게 있었고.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세계로 교회에 애터미에 돈이 흘러 들어간다라고 폭로를 한 게 전광훈입니다. 그런데 그 전광훈이 100억이 흘러갔다 그랬는데 놀라지 마십시오. 비즈한국에서 어제 보도한 겁니다.
애터미에서 손현보 목사 세계로 교회에 수십억 대출 및 부동산 매입 계획을 세웠다. 가덕도 땅, 교회 소유의 가덕도 땅과 이게 연수원 만들려다 못 지은 거죠. 그리고 건물에 근저당 96억을 설정했다. 100억 맞네. 근저당 96억 설정했다고. 그리고 9개월 후에 절반으로 감액을 해줬고. 그러면 그 돈은 준 거예요?
그렇죠.
<laughs> 갚은 건지 준 건지 모르잖아요.
근데
어?
그래서 등기부등본을 살펴봤더니 실제로 그 교회 건물에 근저당이 설정돼 있고 그리고 손현보 목사의 사택이 있는 그 건물에 또 실제로 근저당이 어마어마하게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거는 물론 이제 이렇게 감액하면서 교회에다가 몰아주고 돈을 줬다고도 볼 수 있지만 애터미에 교회가 지금 잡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저당. 저당 잡혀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거 근저당 잡혀있는 이 시기도 중요하죠. 딱 2024년 3월 14일.
그러니까 최근이에요.
최근이에요. 네.
딱 근저당 잡고 96원 딱 갖고 세이브 코리아 집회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거 세계로 교회 교인들이 그러니까 제대로 뭔가 뭐 당회라든지 교회의 어떤 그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교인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면 이거 세계로 교회 교인들이 들고 <laughs> 일어나셔야 되는 건이에요.
그렇죠.
네.
애터미가 사실상 지금 교육을 어떤 교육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애터미가 만든 학교가 있어요. 대안학교가.
맞아요.
예.
백한길 씨가 계속 대안학교 운영했어요.
만들고 있습니다.
예.
2019년에 만든 학교가 있습니다. 천안에. 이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스라이팅 시키고 있어요. 애초에 애터미의 그 약간은 이단적인 그런 구원파적인 냄새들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본인이 구원파에서 신앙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구원파의 냄새가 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안학교에서 애들을 교과서도 쓰지 않고 또 교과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고 학년도 없어요.
네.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6년 동안 거기서 그냥 가장 먼저 가르치는 게 성경이래. 근데 그 성경을 어떤 걸 가르칠 거냔 말이에요. 애터미의 사실상 세계로 교회는 접수가 됐고 아이들은 2019년서부터 이제 여기서 키워내가지고 그 애들이 다시 애터미의 주요 인재들이 될 거 아닙니까?
네.
무시무시한 이단 왕국이 하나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근데 이걸 본따서 손현보가 또 대안학교를 만든다잖아요.
대안학교를 만들고 그거를 국가가 지원해야 된다 하고 있는데 그러면 사실 지원을 받겠다는 얘기는 관리 감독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럼 관리 감독도 하겠다 그러면은 또 교회를 탄압한다 또 이렇게 나올 겁니다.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원은 받고 우리는 관리 감독은 안 받겠다. 이거 무슨 심보죠?
그러니까요.
아마 그렇게 나올 거거든요.
예.
분명히 누가 손현보 씨는 이제 제 전화를 안 받는데 혹시 물어보실 기회가 있는 기자분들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국가의 지원을 받겠다라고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그럼 관리 감독도 받으실 거냐?
예.
분명히 안 받겠다 할 겁니다.
예.
예.
여러분, 애터미 치약 좋더라고요. 근데 저희 플라즈마 47 치약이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애터미 자외선 차단제 좋다.
여러분, 아로마더의 선크림이 100배 좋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이 좋은지 아닌지는 저는 사실 모르겠고, 다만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쓰고 있는지를 사실 이제 소비자 관점에서 보면 윤리적인 소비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 기업이 돈을 어디에다 쓰는지. 그런데 그 기업이 지금 내란을 일으킨 어떤 윤석열 지지에 뭔가 돈을 썼다는 거는 윤리적 관점, 소비자로서 윤리적 관점에서도 한번 볼 수 있는 겁니다.
돈을 쓰고 있습니다. 네. 자, 96억이라고 하는 돈을 갑자기 세계로 교회가 확보했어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전국 단위 집회를 연해? 이거 관련이 없습니까? 전광훈이 그걸 의심했잖아요. 그런데 전광훈의 의심이 허무맹랑한 겁니까, 지금?
아니, 전광훈은 그냥 폭로를 한 거고, 근데 전광훈의 폭로가 진짜 웃긴 건 본인은 직접 하고 있으면서 <laughs> 이분들이 참 재밌는 분들인 거예요.
네. <laughs> 진짜 재밌는 사람들이야, 정말.
네, 네.
이 사이비들은 정말 알면 알수록, 아, 정말 대단한 인간들이에요. 어? 애터미라고 하는 다단계 회사에서 대안학교를 만들고, 그리고 교회를 저당 잡혀서 돈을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사실상 이 극우들의 집회가 손현보식 집회, 이게 세이브 코리아 집회죠. 세이브 코리아 집회가 만들어졌어요.
네. 전광훈은 사실 예전부터 뭐 금란교회라든지 이런 데서 전광훈 사업을 계속 밀어주면서 시드머니 마련했지만 헌금을 어마어마하게 걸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순교적 헌금이라 그래서요.
그렇죠.
최근에 그 커뮤니티에서 하나 공개가 됐더라고요.
예.
대출을 <laughs> 받게 해서.
대출을 받게 해서 그것을 빌리는 형식으로 돈을 가져가고, 이자는 대출을 받은 사람이 내고 있는 거고, 헌금처럼.
네. 근데 이게요. 제가 알기로는 예전부터 이런 비슷한 걸 계속 했다고 저는 들었어요.
아,
이게 최근에 나온 게 아니라.
네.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재산을 뺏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리고 집 바친 사람도 많고, 또 막 대출을 받게 하고, 그래서 헌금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했다고 저는 알고 있고.
네. 자, 우리 그 권지연 기자가 특별히 취재한 전광훈 측근과의 대화, 요거 한번 예, 소개를 해보죠.
이게 뭐냐면, 좀 사전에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광훈 집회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 버스를 대절해서 막 그 각지에서 올라오잖아요.
예.
그 중에 전남본부의 연락책을 맡고 있는 목사가 하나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전광훈 씨와 얼마나 가까운지 그 찐 지지자들을 볼 때 사실 전화번호를 좀 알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예.
그 가운데가 숫자가 하나, 번호가 한 개인데 그걸로 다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되게 오래전부터 그 전광훈 씨 콜센터에서 거기서 이제 휴대폰을 해서 그 하는 분들은 번호가 다 똑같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본인 얘기는 그걸 뭐 다른 사람한테 내가 살 수도 있었던 거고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전광훈 씨와 지금도 굉장히 가깝게 함께하고 있는 전남의 목사인데요.
예. 예.
이분한테, 왜냐면 전광훈은 지금 제 전화를 안 받잖아요. 아예 차단해놓고.
예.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연락해서, 아, 신천지와 윤석열과의 유착이 이렇게 또 드러났는데 또 어떻게 생각하니? 이를 물어봤단 말이에요.
예. 예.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대국본 전남 연락처 맡고 계시죠?
예.
아, 네. 뭐, 이번 주도 버스가 올라가나요?
어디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탐사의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요. 목사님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요.
네, 이번에 그 윤석열 후보 시절에 이만희를 만났다, 이렇게 접촉한 사실이 이렇게 드러났는데, 여전히 윤석열 지지를 계속 전광훈 목사와 함께 하실까요?
무엇이 궁금해서 전화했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의견이 궁금해서 전화 드린 건데요.
그게 왜 거기서 거기서 그게 왜 궁금할까?
네?
그게 왜 궁금해?
아니, 저도 개신교인인데요. 어쨌든 신천지는 이제 이단 사이비 종교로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교회에서도 많이 가르치고 위험성을 강조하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신천지를 이렇게 접촉하고 그렇게 해서 대통령이 된 사람을 여전히 지지하시는 건지, 그래서 전광훈 목사와 함께 여전히 뜻을 함께 하시는지 좀 궁금해서 연락을 좀 드렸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적어도 기자면
네. 네.
바른 팩트를 정보를 가지고 해야지. 괜히 남이 뒷조사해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그거 무슨 유익이 있어? 그거 해가지고.
뭘 뒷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누가?
아니, 그거 해가지고 알아서 뭘 건데, 그거 가지고.
아니, 목사님의 의견을 여쭙고 싶어서 전화 드린 건데요.
어떻게 사용할 거야, 그거. 아니, 그러니까 내 의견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네, 네.
그럴 수도 있지.
아, 의견이 중요하지 않다? 네. 또 목사님이시니까 교인들한테는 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팩트가 팩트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그게.
네. 아니, <laughs> 팩트가 아니라고요?
아니, 나는 당신의 그렇게 하는 의도가 나는 불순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기지도 않고, 무슨 팩트가 있는지 없는지도 알 수도 없는데, 기다 말다.
네. 네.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다, 이 얘기지.
얼마나 더 나와야지 팩트라고 믿으시는 거예요?
아니, 그거를 기자님이 얘기한다고 내가 그걸 사실을 다 믿어야 될 이유도 없고,
예. 노컷뉴스 기사는 보셨죠?
난 녹화역에서는 안 봐요.
아, 안 보셨어요? 그때 당시에 신천지가 모이지 말랐는데 계속 모여가지고 그 위장해서 모이고.
그건 내가 자신 있게 모이고 안 모이고는 그거는 문제가 안 돼요.
예, 예.
그거는 그것을 알아서 하는 거지. 왜 지금까지 헌법에 없던 지금까지 했던 종교가 자유상 있는데
아, 그러니까 신천지는 종교니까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줘야 된다?
아니 집회 결사 자유가 있는데 신천지 2단을 떠나서 2단이고 3단이고 그걸 나는 상관이 없이 당연히 고소해야지.
네. 그게 문제는 명단을 내놓으라 근데 명단을 내놓지 않았어. 명단 확보하라고 그런 거잖아요.
명단을 줄 의미가 없으니까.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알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어쨌든 뭐 전광훈 목사 함께 하시면서 신천지든 아니든 종교의 자유가 중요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니 또 왜 그렇게 얘기를 해?
<laughs> 확인하는 거잖아요. 목사님 말씀이 그렇게 이해가 돼서 이게 전광훈 목사 자주 만나시면요. 전달 좀 해주세요. 제 전화 좀 받으라고. 목사님, 예수 믿으세요.
당신이야말로 예수 진짜로 만나서 믿어요.
<laughs> 네, 목사님, 반사.
그렇게 믿지 말고.
네. 예수님, 전광훈 목사한테 좀 꼭 좀 전해주세요.
전광훈 목사가 친구야 내일 70이 넘은 사람한테 전광훈 목사에게 전해주세요. 그게 말투가 그게 뭐야 그래.
아, 그럼 뭐라고 하나요?
내가 보니까 당신 천국 가긴 틀린 것 같아.
네.
목사들 가는데 무슨 천국 가. 그런 천국은 나 같으면 안 가. 당신이 갈 수 있는 천국이면 난 안 가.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걸만 봐도 저 목사가 얼마나 성경을 모르는지를, 얼마나 천박하게 공부를 한지를, 공부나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네. 중간중간 좀 이제 편집이 좀 됐잖아요.
네.
그 맥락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은 이번에 그 노컷뉴스 기사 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을 지지하는 전광훈과 함께 할 건지를 물어봤는데 나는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그렇죠.
노컷뉴스 안 본다. 그래서 제가 그럼 자유일보는 정론지인가요? 물어봤더니 <laughs> 막, 예.
<laughs> 예.
뭐, 이렇게 횡설수설 하다가, 제가 그래서, 아니, 신천지에 대해서 그 추미애 장관 시절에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압수수색 하라고 했는데, 그때도 그래서 거부하지 않았냐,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더니, 그거는 오히려 압수수색을 하는 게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예. 예. 왜요?
그러면서 이제 종교이기 때문에 막 약간 뭐 이런 종교의 자유 뭐 이런 얘기를 또 한 거죠. 그래서, 아, 신천지는 종교니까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압수수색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이렇게 확인을 하면 왜 그렇게 또 얘기하냐고 또 막 이러고 <laughs> 이러는 겁니다. 네.
종교가 아니라 사입이라는 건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인간아.
근데 그게 종교든 아니든 그것보다도 모든 많은 사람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에서 신천지가 모이지 말라는데 그렇게 자기들끼리 비밀리에 만나고 명단 제시하라는데 명단을 안 하고 제공을 안 하고 이런 것들을 거부했기 때문에 압수수색까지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안 하고.
그런데 그때 당시에 한동훈이 뭐라고 했냐. 이게 세가 30만인데 어떻게 하냐.
개소리 진짜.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지금 윤석열도 본인과 이렇게 유착됐던 게 있으니까 안 했구나.
아. 예.
지금 점점 더 이런 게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실제로 신천지 건드리지 말라고 명태균인가 건진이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취재한 바에 의하면은 신천지는 오히려 그때를 포교의 기회로 삼았대요. 메인 교회에 못 가게 되잖아.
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작은 소모임 단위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잖아요.
그쵸.
가정에서 드리거나 아니면 뭐 안전한 공간에서 모여서 드리거나 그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특히 자기 교회, 큰 교회 못 가니까 작은 개척교회 이런 데 가가지고 예배를 드리거나 이런다는 거예요. 글로 애들을 다 풀었대. 그래서 그때 가서 추수하는.
아.
그래서 오히려 코로나 때 이재명 대표가 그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았으면은 교세가 2배로 확장됐을 수도 있다는 그런 제보를 한 사람이 있더라고. 그때 놀랍게도 애터미도 2019년에 대안학교를 만들어요. 이게 연관이 없나? 저는 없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런 게. 갑자기 우연으로 그 해부터 갑자기 이렇게 나옵니까? 준비를 했을 텐데.
코로나 때 IM 선교였나요?
예.
거기도 오히려 자기들의 그거를 더 확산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그때 당시에 그렇게 그 신천지가 이재명 대표한테서 그야말로 본진이 털렸잖아요. 그리고 이만희가 이재명 대표한테 사실상 무릎을 꿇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됐다는 거예요. 거기에 충격 먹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윤석열이 압수수색을 갖다가 거부하면서 회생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풀어주기까지 했잖아. 잡혀갔던 사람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신천지나 이런 곳들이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는 너무 명백합니다. 일단은 많은 가정이 파괴되고 거기서 정말 눈물 흘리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이런 분들은 아니 우리나라가 아무리 자유도 좋고 뭐도 좋고 다 하지만 그리고 아무리 이게 종교 자유라고 해도 이렇게 우리 가정이 풍비박산 나고 교묘하게 지금 피해자를 오히려 이렇게 가해자 만들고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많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내비둘 수가 있냐. 그분들은 저 가슴을 치거든요.
예.
네.
이런 사이비들은 진짜 법과 원칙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야, 그래서 지네들의 교주가 결국은 범죄를 저지르면은 저렇게 빵에 들어가는구나, 똑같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환상에서 깨나오는 거거든요.
어떤 분이 애터미가 신천지랑 연결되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그거는 아니죠. 지금까지 이렇게 드러난 건 없어요. 다만 윤석열을 중심으로 해서 신천지도 붙고 전광훈도 붙고 애터미도 붙고 <laughs> 네.
예. 세계로 교회도 붙고 애터미도 붙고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0.73% 차이로 대통령을 만든 세력에는 온갖 이단 사이비들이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건진도 붙어 있고 명태균도 붙어 있고 그냥 종교 통합을 이뤘어. 그냥 대통합이야.
대통합.
그냥 사이비 대통합.
그러니 지금 나라가 정상적으로 흘러가지 않는 게 사실 너무 당연한 거긴 하죠.
JMS도 붙어 있고.
이런 지경이니.
예, 애터미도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큰일 나겠어요, 여기도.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윤리적 소비자 관점에서 보시면 답은 딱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윤리적인 소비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 기업이 돈을 어디에다 쓰는지. 그런데 그 기업이 지금 내란을 일으킨 어떤 윤석열 지지에 뭔가 돈을 썼다는 거는 윤리적 관점, 소비자로서 윤리적 관점에서도 한번 볼 수 있는 겁니다.
돈을 쓰고 있습니다. 예.
윤리적 소비 관점에서 봐주십시오.